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딧불이팜 꽃농부 반디입니다. 지금 꽃을 심어도 될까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노지월동 시키는 꿀팁 3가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가을에 꽃을 심으면 왜 좋을까요? 내년 봄이 더욱더 풍성해지죠. 농장에 있는 꽃모종 마지막 세일 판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월동시키는 꿀팁 3가지 먼저 시작하도록 할게요. 번째는요, 구덩이를 평소보다 1.5 정도 깊게 파서 꽃을 심어 주셔요. 두 번째는요, 왕겨를 듬뿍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덩이를 깊게 파는 이유는요, 뿌리가 월동을 잘 하기 위해서 깊게 묻어주는 거고요. 왕겨 또한 보온력이 아주 우수하고요. 땅에 기름진 역할을 하고요. 또한 잡초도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왕겨를 듬뿍듬뿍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사토가 많은 정원에는요, 흙이 아주 딱딱하죠. 물 빠짐은 잘 되지만 영양분이 거의 없죠. 그런 마사토에 이 왕겨를 깔아주시면요, 퇴비 역할도 충분히 하고요. 보습이나 아주 기름진 역할을 해준답니다. 세 번째는요, 바크입니다. 여러분, 올해도 지긋지긋한 풀과의 전쟁에서 많이들 힘드셨죠? 멀칭용으로 아주 좋은 소재 바크가 아닌가 싶습니다. 통기성도 좋고요. 보습성도 아주 좋기 때문에 여름에 물을 자주 주지 않으셔도 아주 좋은 이점이 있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깔아놓으면요, 아주 분위기가 좋죠. 발로 밟아도요, 흙이 묻지 않아서 좋고요. 정원에 아주 잘 어울리는 바크 소나무입니다. 왕겨는요, 이제 가을이잖아요. 정미소나 인터넷에 구입하시면 되고요. 바크는요, 저는 봄찬이라는 회사에서 구입을 해서 이렇게 깔아주었답니다. 바크 구매 링크는요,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 놓을게요. 거기 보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지역은 너무나 추워 하시는 분은 이렇게 화분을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날아가지 않게요. 화분 위에 돌덩어리 하나 얹어 놓으면 더욱더 좋겠죠. 세잎 꽁에비름 4포트 11,000원입니다. 세잎 꽁에비름은요, 꽃망울이 팡 터지면 공 모양의 동그랗게 꽃을 피워주고요. 날씨가 추워지면 잎에도 단풍이 들어서 더욱더 멋스러운 모습 보여주죠.
세잎 꽁의 비름은요, 살짝 늘어지게 키우셔도요 멋스럽게 이런 모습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암석 정원과도 아주 잘 어울리죠. 돌 옆에 심어 놓으셔도 예쁘답니다. 현재 꽃망울 물고 있고요. 날씨가 조금 쌀쌀해지니 단풍이 들기 시작합니다. 지금 심으셔도 노지월동 거뜬하게 잘 하죠. 범부채 네포트 12,000원입니다. 현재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었네요. 꽃이 앙증맞고 사랑스럽죠? 저는 범부채 꽃도 예쁘지만요, 이 잎이 너무나 싱그럽고 멋있어서 범부채를 사랑하는 꽃농부랍니다. 꽃이 지고 나서도요, 이 시원한 줄기가 멋스럽게 정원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라스들과 잘 어울리죠. 잎맥만으로도 멋진 정원을 꾸밀 수 있는 범부채 추천드릴게요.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톱풀 색상은요, 핑크 그리고 연핑크 등등 색이 섞여져 있습니다. 빨간색도 있고요. 색상은 지정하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톱풀은요, 워낙 강인한 식물이기 때문에 풀이 많이 나는 곳에 심어주셔도 되고요. 톱풀은요, 허브 식물인데요. 아토피나 상처가 났을 때 짓이겨 바르면 피가 바로 멈춰주죠. 에린지움 네포트 12,000원입니다. 에린지움 또한 줄기도 청보라색이고요. 꽃도 보라색을 피우죠. 아주 이색적인 꽃 에린지움입니다. 에린지움 노지월동 아주 잘 되고요. 키는 70에서 80cm 정도 자랍니다. 씨앗이 떨어져 자연 발화도 잘 하고요. 키우기 그리 까다롭지 않습니다. 유럽 정원을 꿈꾸신다면 에린지움 한번 심어보시면 어떨까요? 에린지움 현재 모습입니다. 장미 조팝나무 한 포트 14,000원입니다. 꽃 모양이 장미처럼 생겨서 장미 조팝인데요. 장미 조팝 꽃이 피면 잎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화려하게 꽃을 피워주죠. 올해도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가와 주었는데요. 정말 사랑스럽고 예쁜 장미 조팝이랍니다. 노지 월동도 아주 잘 되고요. 특별한 관리가 필요 없죠. 지금 판매하는 장미 조팝은요, 묵은둥이라 내년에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줄 겁니다. 만첩 핀도리나무 한 포트 14,000원입니다.
만첩 빈도리나무 꽃이 피면요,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그 곁을 한참 머물고 바라볼 수밖에 없는데요. 정말 이렇게 예뻐도 되나 싶을 정도로 온 나무에 이렇게 핑크색 꽃을 피워준답니다. 색감도 아주 사랑스러운 만첩 빈도리입니다. 왜성 바늘꽃 4포트 11,000원입니다. 현재 이렇게 꽃망울 다글다글 달고 있고요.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왜성 바늘꽃 또한요, 가지치기를 자주 해주시면 이렇게 많은 꽃들을 피워준답니다. 바늘꽃 남부지방은 월동이 아주 잘 되지만요, 추운 지방은 이렇게 왕겨를 푹 덮어주시면 월동이 아주 잘 되죠. 기존 바늘꽃보다 키가 작은 왜성 바늘꽃 추천드릴게요. 분홍 터리풀 한 포트 12,000원입니다. 올봄에 15,000원 판매를 했었는데요. 세일 판매하겠습니다. 분홍 터리풀 매력에 흠뻑 빠지신 분들 참 많으시죠. 한번 심어 놓으시면요, 해마다 그 자리에서 이렇게 풍성한 꽃을 피워주는 분홍 터리풀입니다. 노지 월동도 아주 잘 되고요. 꽃이 피면 아주 몽환적인 모습 보여주고요. 키는 60에서 70 정도 되고요. 꽃대가 단단하여서 잘 쓰러지지 않습니다. 노지에서 키운 분홍 터리풀이라 조금은 거칠지만요, 아주 튼튼하답니다. 햇살 맞고 바람 맞고 하여서요, 애지간해서 잘 죽지 않죠. 뿌리도요, 얼마나 튼튼하게 잘 내렸는지 보이시죠? 이쁜이 사계국화 4포트 12,000원입니다. 이름처럼 정말 이쁘게 생겼죠? 봄에는요, 노지에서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었고요. 가을에 다시 피는 이쁜이 국화죠. 온도만 맞으면 사계절 내내 꽃이 핀다 하여서 사계국화인데요. 겨울에도 온도만 맞으면 꽃을 아주 잘 피우기 때문에 저는 화분에 심어서 해마다 이렇게 예쁜 이쁜이 국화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겨울에는 꽃이 귀하잖아요. 가을에 이렇게 화분에 심어서 겨울 내내 이쁜이 국화 꽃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실내나 베란다에 두고 이렇게 꽃을 보고 있어요. 남부지방은요, 월동 가능하고요. 저는 겨울에 꽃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화분에 심었고요. 중부 이상은 왕겨나 짚으로 푹 덮어주면 월동이 된답니다. 4포트 정도 합식해서 심으시면요, 이렇게 풍성하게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겨울 내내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영양제 주시면 많은 꽃을 피웁니다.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화이트 구절초 4포트 12,000원입니다. 구절초 꽃향기도 너무나 좋고요. 손으로 살짝살짝 만지기만 해도 꽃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저절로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구절초가 워낙 효능이 좋아서 특히 여성분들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데 아주 효력이 좋죠. 여러분, 다른 꽃은 키우지 않으셔도요, 이 구절초 꽃은 꼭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성분들 생리통에도 아주 좋고요. 관절염에도 아주 좋죠. 그래서 약재로 많이 키우기도 하고 판매도 되는 구절초 꽃입니다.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꽃대 물고 있습니다. 주황색 칠레장미 두 포트 8,000원입니다. 빨간색 장미는 많아도요, 주홍빛을 띠는 장미는 그다지 많지 않죠. 요 아이는요, 주황색으로요, 아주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입니다. 칠레 장미는 여러분 다들 아시죠? 병충해에 강한 거요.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꽃대에 물고 있습니다. 노지월동 워낙 잘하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심으셔도 되겠습니다. 가을에 이렇게 예쁜 주황 장미 심어 놓으시면요, 내년 봄에 더욱더 풍성해지죠. 심으시고요. 15일 이후 퇴비 주시면 더욱더 풍성하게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이트 찔레장미 두 포트 8,000원입니다. 요 아이 화이트라고 제가 이름은 지었지만요, 색상이 3번 정도 변하는데요. 처음에는 그린색으로 꽃을 피웠다가요, 그 다음에 핑크로 또한 살짝 변했다가 그 다음에는 화이트로 이렇게 색상이 3번 변한답니다. 너무나 사랑스럽고 앙증맞은 화이트 찔레 장미입니다. 어머나 세상에, 여러분 세 가지 색상 보이시나요? 제 눈에만 보이나요? 화이트 찔레 장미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꽃대에 물고 있습니다. 골드 피라밋 4포트 14,000원에서요 11,000원 할인 판매하겠습니다. 골드 피라밋 얼마나 예쁜 모습 보여주려고 이렇게 꽃망울을 잔뜩 물었을까요? 기대해 보셔요. 또 그리 크지 않고요. 50에서 60cm 정도 되고요. 척박한 곳이나 아무 곳에서나 아주 잘 자라죠. 꽃 색상도요, 샛노란 노란색이어서 아주 선명하고 예쁘답니다. 저도 꽃농사를 지어보니 잘 죽는 아이들은 자꾸 피하게 되네요. 생명력이 강인하고 꽃도 오래 피는 이런 아이들 앞으로 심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앞으로 더운 날씨 대비해서 꽃도 잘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현재 모습입니다. 휴케라 4포트 16,000원입니다. 휴케라 이렇게 빈티지 화분에 심어 주었는데요. 아주 잘 어울리죠. 휴케라는요, 꽃도 예쁘지만 잎 색상이 워낙 화려하고 예뻐서 인기가 많은 꽃이죠. 2년차가 되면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는데요. 핑크색 꽃도 피고요. 빨간색 꽃도 피워준답니다. 잎 색상에 따라서 꽃 색상도 달라지는 점 참고해 주세요. 휴케라 심는 방법은요, 반음지를 선호한답니다. 너무 태양볕에 심지 말아 주시고요. 보통 휴케라는 잎만 아름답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꽃대를 이렇게 쭉쭉 올려주는 모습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색상에 따라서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워주니 일석이조이죠. 예쁜 꽃도 보고 잎도 예쁜 휴케라입니다. 휴케라 현재 모종 상태는요, 색상은 5가지 정도 준비되어 있고요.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연두색이 좀 모종이 큰 편이고요. 다른 색상은 모종이 조금 키가 작네요. 현재 모종 상태랍니다. 달리아 국화 4포트 16,000원입니다. 달리아 국화의 특성은요, 꽃송이가 일반 꽃들보다 아주 크다는 장점이 있고요. 색상은요, 빨간색, 핑크, 옐로우, 주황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색이든 다 이쁜데요. 그래서 색상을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색상 지정되지 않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달리아 국화 노지에서 꽃핀 아이들 한번 보실까요? 정말 꽃송이가 크죠? 옐로우 색상도 예쁘고요. 빨간색도 함께 같이 심어 놓으니 큼직하면서 존재감을 뿜뿜 내뿜고 있죠. 국화 중에 꽃송이가 참으로 큰 편에 속하고요. 핑크는 핑크대로 얼마나 샤방샤방하고 예쁜지요. 노랑은 노랑이대로 이렇게 센 노란색, 가을을 대표하는 색이죠. 꽃송이가 큼직한 국화를 찾으신다면 달리아 국화 추천드릴게요. 노지에서 아주 월동도 잘 되고요. 키도 그리 크지 않은 달리아 국화인데요. 항상 인기가 많은 달리아 국화입니다. 현재 꽃망울 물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주 예쁜 달리아 국화 꼭 추천드립니다. 에그 국화 4포트 16,000원입니다. 10cm 포트입니다.
에그 국화는요, 색상도 참 예쁜데요. 약간 파스텔 느낌도 있고요. 여러가지 색상 이렇게 혼합으로 심으셔도 예쁘고요. 주황색 빈티지도 아름답죠. 노랑이도 샛노란 노랑이어서 더욱더 예쁘네요. 진 핑크 에그국화 아주 화려하고 아름답죠. 노지에 심어주었더니요, 월동하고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 보여줍니다. 에그국화는요, 폼폼 국화는 월동이 되지 않고요. 요 에그국화는 월동이 아주 잘 되죠. 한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심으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 색상 혼합하여서 심으면 아주 화려한 에그국화 꽃밭이 된답니다. 에그국화 현재 모종 상태는요, 꽃망을 이렇게 물고 있고요. 아주 튼튼한 에그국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추리 네포트 10,000원입니다. 원추리꽃 아주 키우기도 좋고요. 풀이 많이 나는 곳에 이 원추리꽃 심어 놓으시면요, 아주 풀을 이기고 튼튼하게 잘 자라준답니다.
여러분,
여러분, 풀이 많거나 구석진 곳에 무엇을 심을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 주황색 원추리꽃 한번 심어 놓으시면요, 손이 별로 가지도 않고 예쁜 꽃을 피워주니 관리하기가 아주 쉬운 원추리 꽃입니다. 색상이 정말 아름답죠. 세력이 아주 좋아서요. 풀도 거뜬히 이겨낸답니다. 꽃이 귀한 여름에 피어나는 원추리꽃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청아 쑥부쟁이 네포트 14,000원입니다. 청아 쑥부쟁이의 가장 큰 매력은요, 색상이 변한다는 것인데요. 화이트, 핑크 이렇게 피었다가요, 날씨가 추워지면 점점 푸른색, 청보라빛으로 색이 변하는데요. 그 모습이 참으로 신비롭고 아름다운 청아 쑥부쟁이죠. 청아 쑥부쟁이 또한 키우기가 아주 쉬운 야생화이죠. 심어 놓으면요, 절대 여름에나 추위에도 녹지 않고 월동도 잘하는 청아 쑥부쟁이. 하지만 깔끔하고 예쁜 청아 쑥부쟁이 매력 덩어리죠. 가을 정원을 한가득 채워주는 청아 쑥부쟁이, 핑크로 변했다가 또 청보라로 변하는 요 아이 꼭 심어보길 추천드릴게요. 진 핑크 아스타 14,000원이었는데요. 세일 판매에서 네포트 11,000원에 판매합니다. 현재 꽃을 피우느라고요, 줄기가 쭉 올라온 상태입니다. 길이가 조금 긴 편에 속합니다.
지금 판매하는 아스타는요, 연핑크가 아니고요, 빨강색에 가까운 찐 핑크입니다. 반딧불이팜 그라스 농장 풍경입니다. 들버니 황금 수크렁입니다. 15cm 포트에 심어져 있고요. 두 포트 18,000원 판매하겠습니다. 왜성 수크렁 중에 가장 인기가 있는 품종 황금 수크렁입니다. 색상이요, 황금색을 띠고 있다 하여서 황금 수크렁이죠. 초록 리틀 버니와 옆에 황금 수크렁 비교가 되시나요? 황금 수크렁이 연두색을 많이 띠고 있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수크렁은 황금 수크렁 판매를 하겠습니다. 햇빛을 많이 받으면 황금색으로 더욱더 색상이 진해지는데요. 지금은 가을이라 색상이 약간 황금색이 덜 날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황금 리틀버니 수크렁은요, 키가 50cm 내외로 자라기 때문에 어떤 야생화도 잘 어울리고요. 그라스 앞부분에 심으셔도 좋고요. 무리 지어 심으셔도 아주 좋답니다. 병충해도 강하고요. 척박한 환경 어디서나 잘 자라고요. 월동 온도는 영하 29도까지 가능하답니다.
지금
모종 구입하셔서 가을 정원에 심어주시면요, 뿌리가 겨울을 지내고 봄이 되면 아주 힘차게 쑥쑥 올라오죠. 1년 정도만 키워도 이렇게 세력이 좋아진답니다. 이렇게 세력이 좋아진 리틀 황금버니는요, 번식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한 포기 캐서요, 뿌리 나누기 하신 다음에 화단 앞쪽에 나란히 나란히 심어주시면 얼마나 성장을 잘 하는지요. 3, 4개월 후가 되면 애기 모종이 이렇게 중품 정도로 성장을 한답니다. 여름에 비가 그렇게 많이 오고 고온 다습하여도 절대 죽지 않고요. 이렇게 성장을 하였습니다. 키가 작은 그라스를 원하신다면 꼭 리틀버니 추천드립니다. 그린 라이트 그라스 4포트 16,000원입니다. 그린 라이트 이름답게 초록색의 잎맥이 아주 예쁘죠. 가을이 되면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데요. 그린 라이트 꽃이 피어주면 아주 웅장하고 멋있죠. 포기도 풍성하니요. 손으로 꽃을 만져보니 부들부들 아주 색감도 예쁘고 아름다운 그린라이트입니다.
올해 심으시고요. 내년 되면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 꽃 피워준답니다. 그린 라이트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줄기가 길어서 자르고 보내드릴게요. 뿌리가 꽉 찬 그린 라이트 올 가을에 심으시고요. 내년에 멋진 꽃 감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뿌리가 정말 꽉 돌았네요. 땅에 얼른 심으시면 좋을 듯 하네요. 모닝 라이트 그라스 4포트 16,000원입니다. 그라스 중 인기가 아주 많은 모닝 라이트죠. 다른 그라스 이름은 몰라도 모닝 그라스 이름은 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인기가 많은 그라스이죠. 모닝 그라스는요, 꽃이 피면 꽃대가 흩날리지 않고 아주 풍성한 모습을 보여주죠. 모닝 그라스 반딧불이 꽃농장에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 전국 노지월동 가능합니다. 올 가을에 식재를 하시면 내년에 예쁜 꽃 볼 수 있을 겁니다. 현재 모닝라이트 모습이고요. 뿌리가 어찌나 단단한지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뿌리가 꽉 졸여 있는 모습 보이시죠? 뿌리가 워낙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심으시면 활착률이 아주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사화 구근 5개에 10,000원입니다. 현재 반딧불이 꽃농장에서요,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잎과 꽃이 만날 수 없다 하여서 상사화인데요. 줄기만 쭉쭉 올라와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데요. 그 모습이 참 깔끔하고 아름답고 우아합니다. 구근은요, 원래 꽃을 피운 요 아이들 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입니다. 눈주름 4포트 12,000원입니다. 눈주름은요, 차가 지나가도 죽지 않을 만큼 아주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죠. 땅에 지면을 다 덮어버려서 절대 풀이 자라지 못하도록 지피 역할을 톡톡히 해주는 눈주름이랍니다. 눈주름 꽃도 한번 피면은요, 오랫동안 꽃을 보여주죠. 동그랗게 세력을 점점 넓혀가는 눈주름은요, 귀엽고 앙증맞은 꽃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럼 눈주름 활용법 한번 보실까요? 이랬던 아이가요, 이렇게 아름답게 변한답니다. 묵은둥이 모종이라 밥이 아주 꽉꽉 차 있습니다.
아주가 4포트 12,000원입니다. 보라색 꽃이 예쁜 지피식물 아주가입니다. 아주가 키우는 방법은요, 반 그늘을 선호하고요. 나무 아래나 약간 그늘진 곳에 심어주시면 지피 역할을 아주 잘하죠. 저는 나무 밑에 이렇게 심어주었더니 불이 나지 않고요. 돌 밑에도 이렇게 심어주었답니다. 보라색 꽃이 아주 예쁜 지피식물 아주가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밥이 꽉꽉 차서 포트가 넘치네요.